양압기라고 하는 것이 공기를 이렇게 불어 넣어 준다. 그렇죠. 네. 제가 언뜻 드는 생각은 그왜 치킨집이나 이런데가 이렇게 오픈하고 올 때만 이렇게 막 이렇게 측추는 그렇죠. 그바람이형 그 네. 그런 맞아요. 거 비슷한 딱 건가요? 같은 원리입니다. 네. 그게 바람이 안 불면 그 인정이 네. 무너지잖아요. 그렇죠. 그것처럼 우리 기도가 그 바람이 불어주지 않으면 이렇게 음. 닫히니까 바람을 공기를 불어넣어서 음. 팽창시켜 주는 걸 유지해 주는 거죠. 그러니까 공기를 아... 계속 불어넣어야 돼요. 그렇죠. 네. 제가 지금 어떻게 들으니까 선장님 네. 말씀에 의하면 네. 그 수면 무호흡 있는 사람이 이렇게 되는 거를 네. 방지하기 위해서 그 공기 형처럼 네. 지속적으로 계속 이렇게 공기를 네. 넣어 준다 된다는 거잖아요. 그렇죠. 그러면은 내쉬는 숨은 또 어떻게 해요? 그거를 이제 뚫고 내쉬어야 되죠. 내 스스로 네. 아그러면얘 예, 양압기는 공기를 일방적으로 계속 넣어줘. 네. 그것도 뭐 물론 이제 뭐 기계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뭐 타이밍 같은 것도 있겠죠. 뭐몇 초에 몇 번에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. 아, 네네네. 그래서 네. 어, 이제 비싼 기계일수록 들숨은 강하게, 날숨은 음. 좀 약하게. 뭐 음. 그런 저 기능이 있는 게 있고요. 음. 어, 양압기 종류가. 어, 자동 양압기도 있고 음. 어, 고정형 양압기도 음, 있고 음. 어, 종류는 여러 가지 있고 음, 이메이커별로또 음. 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. 음. 네, 원리는 다 대동소이합니다. 그러니까 대동소이 한데 결국은 음. 숨을 계속 공기를 불어 넣어줘야 되고 이거를 기도가 팽창 그 협착되지 않도록 음. 유지해주는. 이렇게 벌어지도록 네, 예, 네. 공기를 계속 넣어주면 네, 이렇게 그렇죠. 기도가 벌어지나 보죠 그래서 어, 압력이 셀수록 내쉴 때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답답함을 느끼고 네. 어, 막 들어오는데 내쉬다가 네. 한번 하면 이제 공기를 꿀꺽 먹죠 그러면 배가 빵빵그면서 <laughs> 자다가 방귀를 이런 <laughs> <툭 웃음> 일들이 뭐그 무지 수있죠아 그래요 네. 그리고 처음에 양압기를 이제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 내쉬는 힘이 음. 힘을 훨씬 많이 줘야 내쉴 수 있잖아요. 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가슴이 아프다. 안 쓰던 근육들을 갑자기 쓰니까. 아, 그렇겠네요. 가슴이 아파서 못, 쓰, 못 쓰겠어요. 뭐 이런 분도 계시고, 아, 그리고 이제 연세가 드신 분들은 또그 아. 내쉬는 힘이 약하면 음, 음. 어떻게 힘들죠. 그래서 아. 어, 많은 분들이 어, 치료 효과는 뭐 있는 것 같은데 난죽어서못 쓰겠다 음. 음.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. Oh,